안녕하세요. 압구정 에비뉴성형외과 원장 의학박사 이백권입니다. 가슴성형 후에 보정속옷이 꼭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가슴성형 수술 자체가 수술이 잘 되면 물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수술에 따라서 보정속옷을 사용하면서 수술 이후에 수술의 결과를 조금 더 좋게, 아니면 수술의 결과를 좀 빨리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보정속옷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정속옷을 안 하면 안 되고 그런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수술자가 또 어떤 수술을 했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필요합니다. 특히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겨드랑이로 가슴 성형을 확대를 했다는 경우에는 겨드랑이에다 절개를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터널을 파듯이 해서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다 보형물을 넣기 때문에 겨드랑이 쪽에 위에서 접근하면서 생긴 위에 불필요한 공간, 그 공간이 빨리 닫히게 하기 위해서, 그게 열리지 않고 그 유착이 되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다 밴드라든지 그런 보정속옷을 사용해서 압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겨드랑이 절개의 경우에는 윗밴드라고 하는 그런 거에 많이 꼭 필요하죠. 수술 후에 혹시 그게 잘 이렇게 유착이 오거나 잘 닫히지 않아 가지고 보형물이 위로 올라가면 그게 또 여러 가지 미용적으로 이렇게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수술의 결과에 따라 가지고 수술 방법에 따라서 보정속옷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안 사용할 수 없는데, 그거는 수술자의 경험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그런 경우는 아닙니다. 이상입니다.